여기서 영원까지 영원한 삶의 5차원 단계. 예수의 제자 또는 학생의 상황은 마땅히 변화와 성장의 상황이다. 하나님 안에서의 우리의 삶은 그런 상황을 통해 한 단계 차원에서 다음 단계 차원으로 진보해 간다. 몇 년이 지나면 분명 잘 알지 못하고 순종하던 예수의 종 혹은 노예의 차원에서 친구의 차원으로 옮겨갈 수 있다. 첫 제자들에게 들려주신 졸업식사 요한복음 14장에서 16장에서 예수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포괄적 계명을 다시 한번 주신다. 거기에는 예수를 위해서는 물론이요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는 것이 포함됨을 분명히 하신 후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것은 제자들의 진보의 바탕을 둔 아주 독특하고 중요한 신분 변화이다. 이를테면 영전인 셈이다. 그분은 계속해서 말씀하신다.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15장 15절. 물론 이것이 우리가 더 이상 예수를 섬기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다. 그분은 여전히 우리의 주인이시며 신약의 기자들이 자신을 지칭하는 표현으로 가장 즐겨 사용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말이다. 그러나 이제 기초가 달라졌다. 사랑으로 협력하는 공동의 노력이 그 기초가 된 것이다. 이제 그분의 목표가 우리의 목표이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 우리를 통해 하시는 일에는 천국에 대한 우리의 이해와 화합이 빠져서는 안 된다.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한 삶에는 대략 5차원이 있으며 그 진행 순서는 대체로 다음과 같다. 1. 예수를 인자 곧 우리를 구원하실 예정된 분으로 믿고 의지한다. 관련 성경 구절은 요한복음 3장 15절, 로마서 10장 9절 10절, 고린도전서 12장 3절이다. 이 믿음은 하나의 실체이며 그 자체로 정상적 인간 능력에 의해서가 아닌 위에서 난 생명의 참 현실이다. 그것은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대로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이다. 진정 이 믿음이 있는 자라면 자신이 포함된 자임을 완전히 확신할 수 있다. 2. 그러나 예수의 인격에 대한 이 믿음은 자연히 하나님 나라의 삶에서 그분의 제자가 되고 싶은 열망으로 이어진다. 예수를 믿는 믿음이 그분의 제자가 되는 것과 전혀 자연스러운 연관이 없는 것으로 간주되는 우리의 현 상황은 많은 혼돈과 잘못된 동기로 일관된 역사 과정에서 비롯된 것이다.
우리가 예수의 제자라는 것은 곧 그분의 말씀 안에 산다는 것이요 그분의 가르침을 실천한다는 뜻이다. 요한복음 8장 31절. 그럴 때 우리의 전 존재는 점진적으로 영생의 영광스러운 세계로 들어가게 된다. 참으로 자유하게 되는 것이다. 요한복음 8장 36절. 3. 제자도 곧 계속해서 예수의 말씀 안에 거함으로써 실현된 풍성한 삶은 자연히 순종으로 이어진다. 우리가 받은 가르침과 거기에 대한 실생활의 체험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와 아버지를 마음과 목숨과 뜻과 몸의 힘을 다해 전 존재로 사랑하게 해준다. 그래서 우리는 설령 순종의 수고를 아직 모르거나 혹 좋아하지 않을지라도 그분께 순종하기를 진심으로 원한다. 예수는 말씀하셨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요한복음 14장 15절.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21절. 예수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에 우리는 순종을 가능케 하는 훈련의 과정을 통과할 수 있다. 그 사랑이 없이는 꾸준하게 배우지 못할 것이다. 4. 순종과 순종에 필요한 훈련의 삶은 마음과 영혼 전체의 내적 변화로 이어진다. 사랑과 희락과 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제자의 평소 상태가 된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비교 베드로후서 1장 2절로 11절. 진정 사랑이 우리의 가장 깊은 중심이 된다. 이것을 성령의 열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 우리의 노력의 직접적 결과가 아니라 예수를 사모하고 본받으며 그분께 순종하는 법을 배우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행하는 사이에 우리 안에 생겨난 것이기 때문이다. 5. 끝으로 천국의 일을 수행하는 능력이 있다. 예수께서 하신 말씀 중 가장 충격적인 것 가운데 하나는 이것이다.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요한복음 14장 12절. 역시 졸업식사에 나오는 말씀이다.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좌절과 무력감을 느낄 수 있다. 그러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그런 일들은 절실히 필요로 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자.
이것은 자신에게 취하거나 남에게 감동을 주려고 쇼로 하는 일이 아니다. 그러나 솔직히 말해 큰 일은커녕 보통의 일이나 제대로 소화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들 대부분의 모습이다. 자신의 기도가 공적으로 한 번만 응답돼도 몇 주씩 몇 주씩 영적 우월감에 빠지는 것이 우리이다. 위대한 능력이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 되려면 반드시 위대한 성품이 요구된다. 그 성품이야말로 우리의 성장의 지향점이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선을 위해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최대한의 능력을 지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사실 인간의 성품 개발에 대한 그분의 궁극 목표는 우리에게 우리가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입혀주시는 것이다. 우리가 예수를 온전히 닮아 그리스도의 마음을 온전히 품게 될 때 나타날 결과가 바로 그것이다. 그분이 크게 기뻐하며 한시름 놓으시게 될 것은 물론이다. 이 진행 과정을 돌아보며 우리가 보고 받아들여야 할 가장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는 일단 예수를 믿는 마음이 있는 자라면 2단계 차원에서 5단계 차원까지 지식을 좇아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는 점이다. 그것은 예수께 배우는 꾸준한 공부를 통해 특히 그분의 행실을 따르고 본받아 영적 훈련의 효과적 틀을 세우는 것으로 가능하다. 우리의 삶 전체는 그 영적 훈련을 중심으로 짜여져야 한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고 로마서 8장 13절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골로새서 3장 9절 10절 비결이다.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는 일이다. 우리는 각자 늘 자문해 보아야 한다. 지금 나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 나의 계획은 정확히 무엇인가? 또한 제자들의 교사로서 우리가 가르치는 모든 이들에게도 각자 자신의 계획을 찾도록 해줘야 한다.